계지복령환은 어혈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방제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어혈하면 사실 청나라 때 왕청임 선생님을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 전까지 어혈을 가지고 치료하는 게 제한적이었는데 왕청임 선생님이 어혈을 가지고 단순하게 타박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심장병, 뭐 중풍, 내과 질환, 부인과 질환, 굉장히 다양한 질환을 치료하기 시작하셨어요. 그거는 이제 근대 십구 세기 얘기고요. 이천 년 전에 금계열학에 어혈 처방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처방이 장준경 선생님의 계지복령환이에요. 그래서 결이 많이 달라요. 이 두 처방 사이에는. 이제 후대로 가면 새로운 약들이 많이 발견이 되거든요. 도인 홍화를 비롯해서 뭐 삼칠근이라든지 단삼이라든지 이런 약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금계혈약 처방은 훨씬 심플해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혈이라고 뭐 볼만한 건 도인하고 목단피가 들어가 있어요. 이 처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겨울이 되면 아버지가 늘 이거 수도파이프 얼지 않게 스티로폴 뭐 신문지 갖다가 둘둘 말아놓고 했어요. 다들 기억하실 것 같네요. 연배 분들이. 예. 그래서 그 얼면 뭐 어떻게 했냐면 이제 남배에다 물을 끓여가지고 들이부어요. 그리고 이제 고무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퉁퉁퉁퉁 계속 두드려요. 떨어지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녹은 파이프를 다시 이제 수돗물이 나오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뭐 연례 행사였죠. 아무리 그 꽁꽁 싸매고 해도. 계지, 계지복령환이 하는 일이 바로 그 수도 파이프를 녹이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처방 구성을 보면 이진탕과 굉장히 유사해요. 이진탕에서는 담을 반하로 녹였죠. 기억을 하시죠? 반하로 녹였습니다. 여기서는 도인과 목단피로 파어혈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혈관이라는 파이프에 그 꽁꽁 얼어버린 그 수돗물이 막혀 있는 것처럼 피가 우리 혈관에 막혀 있는 그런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Blood stasis. 그걸 도인 목단피로 녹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지복령환에서 특별히 하는 일이 뭐냐면 계지로 데펴주는 거예요. 뜨거운 물을 부어주는 거죠. 저는 이렇게 문구류로 스티, 그 스티커나 테이프를 많이 붙이는데 나중에 떼려면 그게 깨끗하게 안 떨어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헤어드라이어 갖고 녹인단 말이에요. 좀 붕 하고 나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딱 떼면 잘 떼지거든요. 수도 파이프의 뜨거운 물, 테이프에 헤어드라이어로 열을 주는 이유는 말랑말랑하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여기서 계지가 하는 일이 바로 말랑말랑하게 하는 역할을 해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죠. 그래서 계지는 온화수습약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활혈, 조혈, 조경시킬 때도 많이 들어가요. 따뜻하게 해주느라고. 어혈이 막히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한이에요. 콜드, 한하면 기가 체해요. 기가 체하면 혈이 체해요. 그래서 한이 원인인 것에 고방들에선 계지가 아주 중요하게 역할을 합니다. 왜 들어갔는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작약은 왜 들어갔어요? 작약도 보혈을 해주죠. 우리가 작약이 땅땅하게 굳은 스폰지를 말랑말랑하게 만든다 그랬잖아요. 이게 작약이란 말이에요. 라스베가스 여행을 갔다면 이렇게 스폰지가 싱크대에 딱딱하게 굳어있단 말이에요. 이걸 말랑말랑하게 하고 싶으면 먼저 물을 부어주죠. 그게 작약이 하는 일이에요. 간이 스폰지처럼 생겼어요. 근데 작약이 간혈을 보하거든요. 파삭파삭해진 데다가 피를 부어주는 거예요, 작약이. 그래서 말랑말랑하게죠. 그 다음에 이렇게 쪼물딱쪼물딱해서 풀어주는 게 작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작약은 늘 기억하셔야 되는 게 간혈을 보한다. 그 다음에 산견, 쪼물딱쪼물딱 해준다. 계지로 따뜻하게 녹이고 작약으로 말랑말랑하게 주물딱주물딱. 그게 우리 아버지가 망치로 퉁퉁 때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피가 잘 통하게 해주는 거죠. 맨 마지막 복령은 뭘까요? 맨 마지막에 이진탕에서도 복령으로 씻어내줬잖아요. 복령으로 죽은 피를, 나쁜 피를 씻어 잘 노폐물이 배출되도록 만들어주는 게 복령이에요. 그래서 계지복령환도 이 계지작약, 즉 계지탕의 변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지작약, 제가 대약으로 꼭 외우더라 그랬잖아요. 계지작약의 느낌은 계지로 따뜻하게 하면서 작약으로 말랑말랑하게 하는 거다. 같은 약인데 계지탕에 들어가면 해표시키고 소건중탕에 들어가면 배를 말랑말랑하게 해줬잖아요. 계지복령환에 들어가면 뭐예요? 어혈을 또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약 처방은 일차원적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계지복령환은 정말 기본 레고블락 같아요. 여기저기 완전히 다른 데 쓰여서 완전히 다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한약의 신비로움이에요. 성분 갖고 역할하는 게 아니거든요. 처방 구성도 다 외울 수 있겠죠? 계지작약으로 말랑말랑하게 따뜻하게, 도인 목단피로 어혈을 부셔주고 복령으로 씻어준다. 그게 계지작약, 계지복령환입니다. 제가 따뜻히 해서 피를 잘 돌리는 처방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계지복령환은 부인병에 많이 쓰긴 하지만 어디든지 다 쓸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제너럴한 처방이에요. 뭐 타박 손상에도 쓸 수 있고, 뭐 배 아픈 데도 쓸 수 있고, 또 부인병에도 뭐 물론 당연히 많이 쓸 수 있고. 한약이 계지복령환입니다. 자, 이게 계지복령환의 적응증들입니다. 발한이 있고 어지러움이 있고 두통이 있고 상기는 이렇게 기가 올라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어깨 결림, 그다음에 월경불순, 뭐 자궁내막증 같은 거, 그 다음에 손발이 찬데 특히 다리가 냉하다. 그리고 복진을 보면 소복 아래, 소복, 그러니까 배꼽 아래 왼쪽 오른쪽에 경결점이 있다. 복진은 이제 일본 한의학의 특징이니까요. 자, 이 증상들을 보면 느낌이 오나요?
어지럽다, 두통이 있다, 손발이 차다 이런 거 보면 막 사역산 같은 거 쓰고 싶지 않아요? 사역탕을 쓴다든지. 그런데 여기서 계지복령환을 쓴단 말이에요. 생리불순 이런 증상이 주되지 않더라도 이게 계지복령환을 활용하는데 어려운 점이에요. 이런 증상들을 딱 보고 계지복령환을 여러분들이 떠올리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자, 이건 일본 얘기입니다. 삼 대 부인과 처방으로 불려요. 계지복령환, 당귀작약산, 가미소요산. 가미소요산은 간비불화를 치료하죠. 그래서 소화기도 보하면서 간기울결을 이렇게 소간시켜주는 처방이란 말이에요. 소요산이. 가미소요산이니까 이제 목단피, 치자가 들어갔죠. 단치소요산을 얘기합니다. 체력은 약간 중등도, 아주 허한 건 아니죠. 중등도인데 이렇게 갱년기 증상, 그리고 정신 증상 등의 호르몬 요법과 동등한 효과를 보인다. 그러니까 월경곤란에 유효한 효과가 보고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상당히 이 딱 주증하고는 여러분들 연결을 시키기 힘들어요. 계지복령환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뭐 타박상이 있다든지 뭐 생리혈이 뭐 굉장히 이렇게 어혈이 clotty한다든지 이런 것만 생각하실 텐데 사실 생리혈 갖고 어혈 판단하기도 쉽지 않아요. 자, 어떻게 계지복령을 활용할 것이냐? 어혈이라는 증상을 따로 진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부분과 달라요. 다른 진단과. 그러니까 비기와 허하다 그러면 소화기랑 바로 연결이 되잖아요. 근데 어혈은 뭐랑 다이렉트 딱 연결이 안 돼요. 여러분들 생각할 게 생리 뭐 이 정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비슷한 게 담도 있어요. 담도 어떤 딱 특정 장부, 특정 증상이랑 바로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담도 관절염도 일으키고 뭐, 뭐 두통도 일으키고 여러 가지 오만 개를 일으키잖아요. 그 중에서도 담증이 있으면 뭐 어지럽다, 미식미식하다 뭐 이런 걸 가지고 담을 판단하시죠. 어혈도 그렇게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담의 진단과 어혈의 진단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생리불순에만 계지복령환을 쓰네 하면 되게 제한되어 버려요. 그럼 아까 이런 증상에는 계지복령환을 여러분들이 잘 못 떠올린단 말이에요. 훨씬 쓰는 범위가 많거든요. 그러면 담증과 마찬가지로 어혈증도 따로 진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관절이 아파도 계지복령환을 쓸 수 있고 머리가 아파도 쓸 수 있고 우울증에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이라고 소요산 귀비탕만 쓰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럼 언제 어혈을 진단하느냐? 이 설문지를 일단 이용하세요. 여기에 거뭇거뭇한 거, 퍼런 거, 그 다음에 색소 침착, 얼굴 dark complexion, 퍼렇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얼굴인데 검다. 그 다음에 거친 피부 균열, 혈어일 수도 있고 어혈일 수도 있고. 입술이 퍼래지는 거, 다크한 거, 잇몸이 퍼런 거, 그 다음에 혀가 색깔이 진하고 칙칙한 거, 그 다음에 정맥류 같은 게 보인다든지 혈관이 많이 도드라져 보이는 거, 멍이 잘 드는 거, 손바닥에 홍반이 많이 생기는 거, 퍼렇게 빨갛게 막 울긋불긋하게. 요건 아까 그림에서 보신 거예요. 여기 배꼽 주위 압통인데요. 압통과 저항이 왼쪽에 있는가 오른쪽에 있는가. 근데 복진을 안 하시면 제가 여기다 따로 이건 제 맘대로 써놓은 거예요. 뭘 보냐면 최근에 외상이 있었는가, 넘어지거나 교통사고가 있거나 뭐 최근 일, 이 개월 사이에. 그 다음에 평소 자주 멍이 드는가, 이건 평소 이, 지금 있는가, 이건 자주 멍이 드는가. 그 다음에 배꼽 중앙의 압통과 저항, 그 다음에 회맹장부의 압통과 저항, 다 복진 얘기하는 거예요. S상 결장부의 압통과 저항, 왼쪽 오른쪽이죠. 더 바깥쪽 떨어져서 갈비뼈부, hypochondriac region의 압통과 저항, 이런 게 다 어혈의 사인이에요. 그러니까 경결점이 있으면, 그 다음에 치질이 있는 경우, 월경장애가 있는 경우, 이렇게 해서 남자 여자로 나눠서 점수를 주는 거예요. 월경장애는 남자 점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점수를 주세요. 쭉. 그래서 약간 그 있는데 잘 모르겠다라는 반점을 주고요. 이십 점 이하면 노멀, 이십일 점 이상이면 어혈, 그 다음에 사십 점 이상이면 어혈이 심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연습을 하세요. 이게 뭐 딱 맞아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어혈 설문지가 역사가 깊어요. 이런 비슷한 설문지가 한국 것도 있고 중국 것도 있고 일본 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논문들이 몇 편이 있거든요. 이게 중국 논문, 뭐 한국 논문 비교해 봤는데 되게 비슷해요. 어혈 설문지는. 그러니까 그만큼 의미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왜 이런 걸 시키냐면 나중에는 훨씬 느낌이 중요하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느낌이 없잖아요. 근데 다른 것들, 뭐 풍이라든가 뭐 한이라든가 열이라든가 이런 건 좀 느낌을 갖기가 쉬운데 담이나 어혈은 상대적으로 느낌 갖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런 걸 연습하셔야 내가 어혈을 떠올릴 때가 생겨요. 아, 이거 어혈로 보고 약을 써보겠다. 두통이라도, 관절통이라도, 배가 아파도. 어혈을 떠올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훈련을 하라는 겁니다. 저도 배울 때 옛날에 선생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하다 하다 안 되면 어혈을 놓치지 않았나 생각해보라고. 저도 그 말을 많이 되새겨요. 하다 하다가 잘 치료에 반응하지 않을 때 어, 내가 어혈 쪽으로 한번 생각해봐야 되나 하고 다시 보는 거죠. 혀도 보고 맥도 보고.
요거는 한국 그 연구인데요. 무엇이 어혈을 진단하는데 중요한 단서였는가예요. 거의 비슷해요, 얘랑. 혀가 붉다, 눈 주위가 검붉다, 검붉다예요. 그 다음에 면색이 검, 검다, 계륵부의 압통 저항이 있다, 소복통이 있다, 최근에 다친 적이 있다, 오랜 동안 뭐 저리고 아픈 증상이 있다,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다. 거의 비슷하잖아. 이런 증상을 가졌을 때 여러분들이 당장 뭐 생리불순이 심하고 생리불순을 가지고 증상으로 오지 않아도 편두통이나 타박상이나 이런 때 어혈을 떠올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건 기체와 어혈. 기체인 경우에는 창통, 그러니까 좀 막연하게 넓은 통증이 나타나는 반면에 어혈은 자통이고 찌르는 듯한 통증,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통증이 나타난다. 그 어혈에서의 통증 중에 특징이 하나가 저린 거죠. 저린 거. 증상도 답답하고 거북한 거 기체니까 송곳이나 칼로 찌르는 듯하다. 그 다음에 적취, 가취, 진적. 이거는 진짜 만져지는 게 있다. 이건 기분만 그렇다. 반하사심탕 증상이죠. 피부 정상인데 혈어는 부스럼과 멍 같은 거, 자반증 이런 게 생긴다. 자반이 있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점검해 보시면 말 안 해도. 그럼 물어보면 어, 저 피곤하고 힘들면 자반 생겨요. 그런 게 어혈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명색, 면색, 그냥 검붉거나 거나 청록색, 순환이 안 되는 색깔이죠. 혀도 이렇게 자색이 생긴다. 맥, 산맥, 까칠까칠한 맥, 뭔가 순환이 잘 안 되는 맥 같은 게 잡혀지면 어혈로 진단하는 거죠. 뭐 여기 통증에 또 하나 더 붙인다면 야간심도 뭐 혈어, 어혈 다 볼 수 있죠. 그래서 어혈 진단하시려면 좀 쫑긋 귀를 세우고 항상 가능성을 열어두시는 훈련을 하십시오. 저도 어혈 처방으로 손이 잘 안 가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들도 잘 안 되면 한번 어혈을 놓치지 않았는지 생각해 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지복령환의 그 활용 범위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계지복령환은 아주 제너럴한 어혈을 치는 처방이다. 구성은 도인과 목단피로 어혈을 없애고 계지로 따뜻하게, 작약으로 말랑말랑하게, 그리고 복령으로 씻어내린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